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메르세데스 벤츠 아이나비 스타뷰 블랙박스 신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. 우수한 화질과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아이나비 Z9000 4채널 블랙박스와 BAB-55 보조배터리 패키지가 함께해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아이나비 블랙박스 Z9000은 3년 무상 AS와 64GB 용량을 제공하며 현재 190,000원에 할인 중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나비 블랙박스 Z9000은 두 채널 기능과 3년 무상 AS를 제공하여 믿음직한 선택입니다. 가격도 170,000원으로 합리적입니다. 1위입니다. 아이나비 Z9000 블랙박스는 빠른 설치와 우수한 화질로 만족도를 높입니다. 저렴한 가격으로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만나보세요.